잠깐만.
나 잠깐만, 나 스, 나, 나 스킨 바꾸고 올래.
<laughs> 잠깐. 누나,
야, 나 나갔다
나 너
닉네임
들어갔어.
봤어.
바꿔야지. 왜 내, 왜.
왜 너 나갔어? 야야, 너 일로 와.
닉, 닉네임을 바꿀 수가 있어야 바꾸지.
야야야. 얘 누구야?
나 냉, 나 냉랭이다. 야, 야.
야, 너 왜 자영이랑 똑같아?
나 남자야. 나 남자 스킨이야.
아, 그런 다행이고. 자, 방송 시작. 야, 우리 다 고양이로 하자.
아, 기다려. 해, 방송 시작하라고!
그래.
하고 있어!
기다려봐. 난 고양인데? 아, 얘도 고양이야?
나 잠깐만.
너?
나 누나 머릿결이 가,
다 고양이야.
나도 고양이야.
갑자기 달라진 것 같아.
난 예쁘지?
아니?
응. 나는 나도 예쁘지.
실물하고 달라.
<laughs> 실물하고 다르지.
스킨은 예쁜데 실물하고는 달라. <laughs>
너 날 수 있지?
아니?
아, 맞다. 너 못 날지?
너 얘 곡괭이가 아니래.
아, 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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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비.
어... 좀비가 어딨는데? 야, 좀비 어차피 안... 우리 못 때려. 무적이잖아, 우리.
맞아. 아니, 근데 또 앞에 못 가지는 거 아니야?
동생아, 일로 와.
앞으로 못 가지는 거?
야, creeper 터져, 그냥!
야, creeper 터뜨리지 마.
너 뭘로 했어? 나 지금 아까 전 사람 그냥 똑같아, 그냥. 저도 봐봐.
터뜨리지 말라고.
괜찮아.
뭐 이거 왜 안 돼?
야, 이 홍윤수야.
랄랄랄랄랄랄. <laughs> 냉랭이라 불러야 돼.
야, creeper 터뜨리지 말라. 냉랭아, 너.
너는 뭐야?
잠깐만, 누나, 나 배고파.
나?
먹을 거 꺼내줘.
알았어. 얘도 고양이야.
와우. 그래?
아, 진짜.
야, 너 어딨어?
쟤 진짜 신경 쓰이네.
나 들어왔긴 했어. 어, 들어왔다.
먹을 거.
어, 이제
먹을 거.
나도.
먹을 거.
앞으로 전진할 수 있어.
먹을 거.
스켈레톤 있는 대로.
아, 누나, 이 닉네임 바꾸라니까?
야, 일로 와봐. 아, 그냥 하라니까?
안 돼.
야, 이거 가져가. 이름.
활 줘.
알았어. 화살 줄게.
바꾸는 방법 있어?
화살을 달라 그래야지. 화를 왜 줘?
바꾸는 방법 있냐고.
어, 나 앞에 creeper 있었어.
여기.
어!
네 앞에 creeper!
하!
야, 어, 나 안 가져.
화살!
알았어.
어, 야, 나 안 가져.
자, 화살.
얘들아, 나 안 가져.
한 개면 충분해, 넌.
어, 알아.
얘들아! 나.
저 스켈레톤 죽었어.
야, 나 안 가져.
어머머!
<laughs>
너 안 가진다고?
아, 봐봐. 지금 여기 유리막 있는 것처럼 안 가져.
너 어디 있는데?
난
가지는데?
난 이제, 아, 나 갇혔어.
뭐, 뭐. 맞아, 쟤만 가져.
나 갇혔다고. 나 갇혔다고.
누나 어디 있는데?
아, 나 여기 니네.
예빈이 누나 어디 있어?
나도 몰라. 저기 있다.
저거 누구야? 저 검은색 스킨 누구야?
나야. 지금 이렇게 돼 있어.
아, 나 아까 검은색 스킨으로 보였어.
나 전력 질주 진짜 나도 쟤 검은색으로 보여.
아, 해야겠다.
야, 나 소도 검은색으로 보여, 누나들.
어, 야, 나 안, 나 앞으로 안 가져.
나도 그래. 왜?
어, 여기, 여기가 안 돼, 여기.
그래, 나만 아닌데?
여기는 안, 어, 점프해서 가봐, 누나.
나?
점프해서 가봐. 너 되는데?
어, 야, 근데, 야, 니네.
점프해서 와.
점프해서 가면 되는데?
야, 나, 점프 이렇게.
누나! 누나가 안 된대. 눈, 무적 풀어봐. 무적 풀어봐.
야, 난 점프가 안 돼.
알았어. 아, 나 점프가 안 된다고.
풀었어.
아!
야, 나는 안 돼.
야, 무적이야, 무적.
야! 소야! 소야!
야, 무적!
어. 무적 왜?
어머, 야, 귀신이야.
잠깐, 나도 안 가져, 갑자기.
있다고. 어. 자, 내려와.
넹넹 안 가져요.
잠깐만요, 왜 이래요, 다들?
여기만 오면 안 돼요. 여기 오면 안 돼요. 가요. 저리 가라고. <laughs> 저리 가라고.
안녕하세요. 어, 니 먹을 거 없어. 내가 다 먹어.
얘들아, 나 안 가져. 지금 나와.
미안해, 니 것 좀 먹을게.
야! 나 배고프다고!
알았어, 두 개 줄게.
얘들아, 지금 거기 있지 말고 우리 점프맵 하자. 나 지금 너네들한테 완전 빨리 가고 있어.
어.
빨리 와, 그니까.
얘들아, 나 여기 있어.
아, 진짜.
난 너한테 가죽을 주어서.
야, 내가 쓰레기통이 누구 나 죽여줄 사람?
나.
야, 얘네들이 공중에 떠져 있어.
왜?
어.
공중에 떠져 있어, 얘네들이.
아, 뿌. 어.
야, 있잖아. 고, 그거, 니가 그, 고양이 있잖아.
아, 뿌.
그거, 날 생선이 날 연,
하라고!
날 생선이 아니고 날 연어를 해야 돼.
이 스킨 여, 여자 아닙니다. 남자입니다. 왜?
나, 나 지금 무적했어.
아!
야, 활 먹어, 누구. 내가 먹었어.
내 거야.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.
아, 누가 또 주면 되잖아. 일로와, 자영아. 아, 예빈아.
아, 나 지금 이거 먹으면 돼.
아, 누나가 계속 날 괴롭혀요.
내가 언제. 야, 먹어.
근데 누나들, 나 이거 해본 적 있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.
야, 먹어. 야, 근데 아니, 왜 네가 먹어, 자영아.
누나들 여기 dropper 있다.
나 안 먹었어. 네가 먹을 뻔했어.
야, 얘들아, 이,
아, 누나! 시작 지점이 어디야?
야, 한 명은 어디 갔어?
벌써 사 분이나 지났어. 누나, 나 여기 있어.
응, 그러네.
나 활 줘.
얘들아.
오늘은 고양이 스킨 맵. 야, 너 나.
이거 아니야?
<laughs> 그거 잘, 예빈이 거야. 야, 예빈아, 너 화살 없어도 돼?
아, 나 여기, 나 있어. 어, <laughs> 얘들아, 우리 이거 말고 우리 딴 거 하자.
야, 냉랭 저거 먹어. 아, 네가 왜 화살을 먹어? 쟤 줘, 빨랑. 아이씨. 뭐야?
이게 계속 우리가 앞으로 안 가지고 니, 니네들만 하잖아.
나도 안 됐었어, 누나.
그러니까.
안 돼.
다시.
어!
슬라임이다!
슬라임볼. 슬라임볼. 나 너 때릴 뻔했어.
근데 슬라임은 작으면 공격 못해. 뭘 봐, 이 새끼들. 어, 이 새끼들.
헐, 야, 예빈아, 이거 징그러워.
새끼들.
으,
애벌레. 얘들아, 나 어떻게.
맨손으로 잡기.
응.
이거 슬라임볼은
어, 슬라임볼이 나한테 생겼어. 어쩌라고, 슬라임볼 갖다가.
몰라.
어우, 얘 징그럽다, 이거 얘들아.
일로 와, 나.
검은색으로 보이는 건 공격하면 안 돼.
야, 야,
검은색 앞으로 가면 안 돼.
얘들아, 아침으로 만들어줘?
응.
자. 아, 좀비야! <laughs> 미안해.
죽어, 이 새끼.
아침으로 만들어준다는데. 너 온덤에 있어.
기다려.
야, 좀비다.
원더맨이 뭐야? 엔더맨이지. 눈 안 맞추지면 공격 안 해.
언더맨. 언더맨.
어, 칼이 뭐
언더맨.
눈 깔아야 돼, 엔더맨한테.
이따구 생겼어, 얘? 야, 칼이 이렇게 생겼어.
어디?
칼, 내가 들고 있는 칼이 봐봐. 이렇게 생겼어.
얘는 활로 못 잡아.
활이 이렇게 생겼어.
때려야 돼.
야, 어딨어, 스켈레톤?
스켈레톤 여기 있다. 스켈레톤 여기 있다. 스켈레톤 여기 있다.
아, 스켈레톤.
Oh yeah, thank you. <laughs> 야,
응.
야, 야.
creeper 있다. 죽여라. 어?
어?
<laughs> 야, 너 화살 맞을 뻔.
나는 화살이 없어.
누나, 내가 먹을 거 구할게.
아, 없는데?
소환해, 여기서.
맞아, 인챈트에서 소환할 수 있어. 너 먹, 너 혼자 먹고 있니? 야, 저기, 야, 저기 스켈레톤.
잡아 죽여.
야! 너 죽일 뻔했어, 나.
<laughs> 진짜 그만 죽여. 야, 빨리 점프맵 하자. 왜 안 해?
일로 와. 니네가 날 수 있어야지.
날 수 있어?
아, 근데 윤수가 못 날잖아, 동생이.
아, 나 동생.
뭐야 이거? 계단을 만들어줘야 되잖아. 야, 여기 스켈레톤이 있다. 빠샤!
아, 나 시커매졌어.
너 언제? 야, 누가 여기다 화살을 맞췄니?
얘들아, 나 좀 죽여줘.
야, 뭐야? 이 누나 뭐야?
나 죽여줘.
왜?
자영이 누나 갑자기 양을 죽이려고 해. 나도 죽이려고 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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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왜 그래, 자영아?
어, 양이, 양이 차.
너 죽여줘, 자영?
잠깐만.
나 죽여줘.
나 갑자기 화면이 왜 이래? 나 좀 못 움직여.
나도 그랬다고. 그렇게.
나 왜 이래?
그래서 이 홍, 홍윤수가 죽였어.
윤수야, 너 죽을 뻔했어.
응?
너
어, 이 누나 왜 벽 통과해?
뭐?
누나 벽 통과했어!
나?
누나!
헐, 나 진짜? 응, 진짜?
누나 여기로 가. 어, 나도 왜 이래? 아, 씨벌.
얘들아, 나 좀 죽여줘.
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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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살려줘.
왜?
누나, 나 살려.
왜?
갔다. 어머!
야, 윤수 죽었다.
아, 나 용암이야!
얘들아, 나 좀 죽여달라니까 몇 번을 말하니.
너 어디 있는데?
지금 너네들 있는데?
나 여기 에메랄드 아닌 것 같아.
너 안 보여, 우리.
응?
너 어디 있는데?
어, 나 무적이니까 좋다.
나 하늘 안 나왔어.
그래? 너 근데 왜 너 안 보이지?
어.
아유, 따뜻하다. 아유, 따뜻하다.
저기 있나?
여기 또 안 가진다.
저기 누가 있어!
누나, 나 좀 살려줘. 나 좀 살려줘!
왜?
얘들아, 나 좀 죽여줘.
어!
너 왜 거기 있어? 무적 풀게.
아,
야, 너 어디 있어?
들어봐라.
나 지금, 야, 너 왜 걸로 멀리 가고 있잖아.
<laughs> 나 멀리 가고 있어?
아, 그래?
어, 지금, 아니,
아,
너 여기 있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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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나 또 안 움직여.
야, 야, 지금 얘 누구야?
여기?
누구야, 얘?
아, 누나 내 맵으로 와, 진짜.
어, 자영이다, 자영이.
저기 죽여.
아니, 자영이 말고 나를 죽여.
너 어디 있는데?
아, 내가 활로 쏠게. 따구.
어디 있는데?
활 내가 지금 맞춰줄게. 핑.
아니, 이 서버 왜 이래?
야, 자, 너 봐봐.
아!
야, 야!
아! 안녕, 누나.
무적하라고!
안녕, 자영이 누나.
나고 떨어지잖아, 진짜.
안녕, 저, 안녕, 자영이 누나.
야, 나는 오히려 제대로 된 데 들었는데?
야, 나 어떡해.
나 좀. 야, 나 여기, 야! 나 이렇게 세상 바뀌 됐어, 갑자기.
야, 왜, 근데 왜 이딴
아, 여기
거기가,
맵을.
있구나. 야, 우리 이맵 하지 말자, 제발. 아, 나 진짜.
누나 어디 있어?
나 여기 있다.
힘들어.
저 누나 저기 있다.
나?
저 누나.
저 누나가 누구야?
나, 나 말이야, 나.
진이 누나.
얘들아, 나 다시 살아났어.
벌써 십 분이나 지났어요.
으악, 야, 여기 어디야?
점프맵 한다 했더니만.
야, 방송 잠깐 꺼.
일시정.